10월 30일 수요일. 맑고 신선한 공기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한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잠언 3장 7에서 8절. 만족하는 마음, 쾌활한 정신은 신체를 건강하게 하고 영혼에 힘을 준다. 우울함, 침울함, 슬픔처럼 질병에 영향을 주는 요소도 없다. 우울증은 매우 무섭다. 공기는 하늘의 귀한 선물이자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으며 스스로 막지 않는 한 활력을 가져다 준다. 마음껏 공기를 마시라. 공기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라. 공기가 신경 안정에 요긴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지속적인 환기로 공기를 맑게 유지하라. 깨끗하고 신선한 공기 덕분에 혈액이 신체의 조직 속에서 건강하게 순환할 수 있다. 그러면 온몸이 활력을 얻고 튼튼하고 건강해진다. 그와 동시에 그 영향이 마음에도 확실히 느껴지며 평정과 평온을 얻는다. 그 덕분에 입맛이 생기고 음식물을 더욱 잘 소화하고 숙면과 단잠을 취할 수 있다. 통풍이 잘 안 되는 좁은 방에 살면 몸이 쇠약해지고 건강이 나빠진다. 하늘의 맑고 상쾌한 공기로 정화되지 않아 활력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신체에서 혈액이 느리게 움직이고 순환이 저하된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고 세상 역사의 장면들이 신속히 맞춰가는 중이라고 믿는가? 그렇다면 행동으로 믿음을 입증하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사랑으로 역사하고 심령을 정결케 하는 진정한 믿음을 지닌 사람이 별로 없다. 영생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인정받는 모든 사람은 그에 상응하는 도덕성이 드러나야 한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요한일서 3장 2에서 3절. 이것이 그대 앞에 놓인 일이며 온 마음을 다하여 이 일에 착수할 시간은 결코 많이 남아있지 않다. 교회 증언 1권 702에서 705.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잠언 3장 7에서 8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일본의 송을섭, 이옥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일본 선교에 성령과 헌신한 일꾼들이 함께하도록 기도해 주세요.